동아시아에도 사탕무를 재배하는 것을 시도했습니다. 조선에서는 천구백이십 년대 사탕무 경작을 시도했지만 결과적으로 실패했어요. 왜 실패했냐? 식민지 조선에 사탕무를 재배하는 농민에게는 아무런 혜택이 없었어요. 유럽 각국에서는 재배 장려금이나 수출 보조금이나 연구개발비나 이런 것들 준다든지 했지만, 그거의 농사를 일 년 지었을 때, 망쳤을 때 조선 총독부가 그거에 대한 아무런 대책도 없었던 거죠. 사탕무를 재배하면 재배할수록 손해보는 거에 대해서 만회하는 것들이 없었기 때문에 농민들로서는 아, 사탕무를 경작을 하면 내가 올해 농사를 망치는구나, 점차 이 사탕무 재배를 기피하고 도망가고 쫓고 쫓기는 싸움들이 천구백이십 년대 되다가 결과적으로 천구백이십 년대 조선에서의 사탕무 경작은 실패하게 됐습니다.